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최희선 채채 내 자신의 생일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희선입니다. 우! 오늘은 저의 20대 마지막 생일이에요. 시간 참 빠르죠? 오늘은 제가 29살 제 생일을 맞이해서 받았던 선물들을 하나하나 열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직접적인 지인들 말고도 팬 여러분들께도 보답을 하고자 콘텐츠를 재밌게 만들려고 이런 포스터도 뽑아왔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저 채채와 함께 29살 생일 선물 언박싱하러 가시죠. 먼저 이 선물부터 뜯어볼 텐데, 제가 이 선물부터 먼저 뜯는 데는 <laughs> 이유가 있어요. 옷을 갈아입을 거거든요. 이게 무엇이냐? 제가 일단 입고 올게요. <laughs> 제 고등학교 동창 란주가 준 선물은 제가 말하거나 리액션을 할 때마다 반응을 하는 티셔츠입니다. 야, 이거 진짜 신박하다. 야, 나 완전 장난 아니야 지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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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인데? 이게 음악에도 반응을 한다고 하니까 생일 축하 노래를 들어볼게요. 이게 뭐야! <laughs> 와, 짱이다. 와, 대박! 와! <laughs> 관종 같아 보이죠? 하지만 제 MBTI는 INTJ! 와, 대흥분. 이게 웃긴 게 티셔츠하고 여기 안경하고 또 세트거든요. 그 모자는 제가 사긴 샀는데 이렇게 풀 세팅 했습니다. 이 친구가 이 선물 말고도 또 다른 선물을 줬다고 하는데 그거 사실 어디인지 지금 몰라요. 그래서 이따가 열어보도록 할게요. 와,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취미가 독서라고 했잖아요. 그 독서에 걸맞는 선물들도 열어보겠습니다. 이번 생일에는 책을 3권 선물 받았습니다. 하나는 김혜리 영화평론가의 나를 보는 당신을 바라보았다 라는 책을 저랑 같이 일했던 장원석 PD님한테 선물 받았고요. 그리고 괜찮지 않을까? 우리가 함께라면 이라는 책은 저랑 같이 마케팅 스터디하는 언니 예림님한테 선물 받았고요. 그리고 이 책은 저희 대학 동기 희성이가 저한테 책 상품권을 줘서 이거 정말 읽고 싶었던 책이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책을 선물해준 친구들 모두 모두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 진짜 나 취미 독서 맞아 진짜. 자, 그리고 지금 아마 카드에 나가고 있을 텐데 술 다이다이 영상을 찍은 저랑 친한 PD 언니가 저한테 생일 선물로 뭐 필요하냐고 묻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두유가 필요하다니까 언니가 두유를 사줬어요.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근데 또 언니가 또 다른 선물을 줬는데 바른 생각에서 나오는 예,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 두유랑 바른 생각에서 나오는 제품만으로도 전 충분했는데 또 선물을 주더라고요. 다음 선물은 휴지인데 그 휴지에 이제 한문이랑 영어가 이렇게 써 있어요.
이거를 왜 선물해줬냐 물어보니까 아, 똥 싸면서 영어 공부하고 대학원 공부에 도움이 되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여기 써있는 영어가 elephant, bag, dinosaur, dolphin 뭐 이 정도라서 그 제 학문에 도움 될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이렇게 두유, 바른생각 제품, 그리고 영어와 한문이 써져 있는 휴지까지 주었습니다. 많은 선물 고마워요. 자, 그리고 이 선물은 저랑 같이 일했던 작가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키엘 미스트를 선물 주셨네요. 겨울에 수분 보충 잘할게요. 칙칙칙칙. 카카오톡으로 선물을 받다 보니까 중복되는 선물이 있습니다. 자, 하나는 다이아TV 혜경님께서 저한테 선물 보내주셨고요. 또 하나는 예전에 마리몬드에서 뵀던 수아님께서 선물 주셨습니다. 자, 두 개 다 뜯어볼까요? 자, 얼굴도 좀 자꾸 얘로 맞아요. 얘 가릴까? 좀 자꾸 얘로 맞아. 됐다. 이제 나로 맞네. 핸드크림하고 립밤을 보내주셨습니다. 포장도 너무 예쁘고 겨울에 유용하게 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 그리고 저의 중학교 동창 김근영이 저한테 립밤을 보내줬어요. 아, 확실히 겨울 생일들은 립밤과 핸드크림 선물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제가 이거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좋아요. 오. 자, 그리고 이거는 화장품 세트인데 저의 제일 친한 대학 동기죠. 희관이가 선물을 해줬습니다. 저는 희관이랑 항상 생일 선물을 가격에 맞춰서 물물 교환을 하는데 이번에 제가 갖고 싶었던 거는 이제 겨울에 굉장히 촉촉하게 날 수 있는 헤라 아쿠아볼릭 스킨로션 세트였어요. 그리고 여기서 막 이렇게 팩도 주고 샘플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당당하게 얘기했죠. 나 이거 갖고 싶다. 제가 생일 선물을 몇 개 받았는지 세어보니까 약 40 몇 개 정도 받았더라고요. 멀티비타민은 지금 현재는 동네 친구이자 그리고 미대 오빠였던 효진 오빠가 선물해줬어요. 고맙습니다. 제가 이거 먹고 완전 건승할게요. 오오. 그리고 러쉬 마스크팩을 현우가 보내줬어요. 현우야 고맙다. 누나가 또 이거 쓰고 예뻐지면 피곤해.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자, 다음은 저의 스터디 친구 심인혜님께서 <laughs> 책갈피를 사줬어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이 선물은 페이스북 페이지 아재 개그 운영자이자 저랑 또 마케팅 스터디를 함께하는 이름 비공개로 해야겠구나. 친구가 보내줬어요. 이 친구는 작년에도 이 bath bomb을 보내주고 올해도 bath bomb을 보내주고 내년도 고맙습니다. 이 선물은 저랑 다이아TV에서 함께했던 김희진님이 보내주신 선물이에요. 저한테 24시간 365일 중에서 눈 붙일 때만은 좀 편안하라 라고 얘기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온열 안대를 이렇게 선물 주셨습니다. 요새 근데 진짜 세상이 좋아졌어. 안대를 어떻게 이렇게 따뜻하게 쓸 수 있지? 눈 따뜻하면 또 잠 잘 오는 거 아시죠?
자, 이번에도 안대의 선물. 안대랑 같이 요 개구리 인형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남사친 중에서 제일 똑똑하고 존경할 만한 친구거든요. 그런 친구에게 선물을 받다니 영광이네요. 잘 쓸게요. 자, 이건 또 뭘까? 더바디샵 샤워젤 8종류 이 기프트 세트는 저랑 친한 언니 박지선 언니가 보내줬습니다. 당장 시어버터 써봐야겠어. 그러니까 겨울에 촉촉하게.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 선물은 이것도 선물이 두 개가 들어왔어요. 하나는 저랑 충북 CCS에서 같이 일했던 강원빈 PD님이 선물해 주셨고, 그리고 하나는 저희 고등학교 동창인 감마가 선물해 줬습니다. 아, 본명이 김보민. 그 오설록 티인데 종류가 8종류나 돼 있어서 이런 것도 또 기분에 따라서 아니면 집에 놀러오는 손님에 따라서 맛볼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아요. 이게 뭐였나? 책 선물이 또 들어왔었나? 진짜. 아, 나는 이게 교보에서 온 거야. 그래서 책 선물이 또 들어왔었나 생각했거든요. 내가 29 먹고 이런 선물을 받다니. 아, 내가 애를 낳았으면 몰라. 아직은 낳지 않았거든. 패션 마그네틱 코디. 이 선물을 준 사람은, 자, 지금 여기 아래 반짝반짝거리고 있죠? 이 선물을 준 사람과 동일한 사람입니다. 이거 선물 줄 사람 나이도 29. 최란주. 고맙다, 란주야. 드디어 네 선물이 다 이렇게 풀 세팅이 되는구나. 근데 여러분, 아직 도착하지 않은 선물들도 <laughs> 있답니다. 놀랍죠? 아, 이것도 선물. 아, 나 선물 설명하는 것도 너무 웃긴 것 같아. 이건요, 여러분. 꿀. 여러분, 이것은 꿀입니다. 이 꿀은 저의 대학교 동기 이주형이 보내줬는데요. 제가 예전에 주영이한테 자기 전에 꿀을 한 숟갈 먹고 자면 건강에 좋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주영이가 그걸 기억하고 저한테 꿀 선물을 줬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제가 꿀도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고등학교 동창 이내가 예쁜 양말 세트를 선물해줬어요. 아, 역시 진짜 또 오래된 친구는 너무 좋네요. 이게 뭘까? 이것은 저의 거의 뭐 한 20년 지기인 혜진이가 선물 준 거고요. 향수 미니어처 5종 세트입니다. 아, 나 이런 거 진짜 너무 깜찍하고 좋아. 그러니까 내가 여러 개를 체험해보는 거 정말 좋아. 저는 평소에 돈을 아끼려고 큰 거를 하나를 사거든요. 근데 이렇게 선물 받는 것들이 다 골고루 써볼 수 있어서 그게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 선물도 진짜 값진 선물입니다. 이건 저의 대학 선배인 성윤 오빠가 보내줬어요. 성윤 오빠가 이 선물을 왜 해준지 제가 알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성윤 오빠랑 만났을 때 그 드립백을 진짜 하나를 줬거든요. 한 봉지를 제가 줬는데 저한테 똑같이 드립백 여러 개를 이렇게 선물 주다니 진짜 감사합니다.
와, 이거 되게 많은데? 와, 이번 선물은 저희 대학 후배 건혁이가 보내준 선물입니다. 진짜 건혁아, 너 혹시 예지력 있냐? 내가 요새 호빵, 호떡, 붕어빵에 미쳤어 진짜. 그거 어떻게 알고 이렇게 선물해준대? 그리고 동네 친구 선영이가 저희 집에 와서 선물을 주고 갔는데 brightening 젤 크림 멀티비타민입니다. 고맙습니다. 와, 이거 포장 너무 예쁘다. 오, 포장도 예쁘고 향도 좋아요. 이것은 키엘에서 나온 grapefruit scented scrub soap이야. 이 선물을 준 사람은 저의 전 직장 동료이자 제가 많이 아끼는 주미 언니. 언니 진짜 고마워요. 이런 고급 비누. 박지은님께서 목베개 마사지기를 선물해줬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못 뜯는 이유가 뭐냐면 얘를 가려야 돼요. 초점이 자꾸 얘로 가거든요. 그래서 얘 가리려고 지은님 안 뜯을게요. 다시 나로 집중이 됐어. 와, 이것도 진짜, 와, 이거 진짜 너무 너무 예뻐 이것도. 이건 저희 고등학교 동창 슬비가 사준 선물인데 그 W 드레스룸에서 나온 드레스 perfume gift 세트입니다. 근데 제가 평소에 이 브랜드 진짜 좋아해서 그 올리브영 갈 때마다 향기를 맡곤 해요. 그때 이제 드는 생각이 아, 뭐 써보지? 뭐가 나한테 잘 맞지? 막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요일별로 향기가 다 있으니까 그러니까 기분에 따라서 뿌릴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 사이즈가 진짜 한 손에 쏙 들어와. 갑자기 홈쇼핑? 저의 초등학교 동창 고은설, 고구마가, 별명도 참 유치하죠? 고구마가 이렇게 여행용 트래블 키트를 보내줬습니다. 근데 보내주면서 하는 말이, 야, 너 요새 코로나인데 일하냐? 요즘도 지방 촬영 다니고 지방 출장 다니냐? 이렇게 얘기하면서 선물을 주더라고요. 이 선물은 저희 중학교 동창 지영이가 보내줬는데 사실 지영이가 생일 훨씬 이전에 귤이랑 사과까지 보내줬어요. 직접 이제 조부모님께서 농사를 지었다고. 그러면서 과일이랑 이렇게 양말, 또 영양제, 편지를 보내줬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29이야. 29이 그런 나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선물 배송이 아직 안 오긴 했는데 푸푸스스의 이승환 대표님께서 저한테 과자 선물 세트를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다이아TV에서 함께했던 최송이 PD님께서도 저한테 향초 세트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이게 빨리 컨텐츠를 찍어야 돼서 제가 직접 선물을 언박싱하지 못해서 그 점이 좀 아쉽고요. 선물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이버에 이하음을 검색해보세요. 배우로 활동 중인 우리 하음이가 저한테 귤 선물 보내줬습니다. 저의 20년 지기 친구 최영롱이 이렇게 닭가슴살 만두 세트를 보내줬습니다. 생초콜릿 선물도 받았는데요. 하나는 저랑 같이 마케팅 스터디 하고 있는 박예림 PD님께서 선물을 주셨고요. 그리고 하나는 저의 그 무한도전 도라이 콘테스트 때 동영상을 만들어줬던 준이 오빠, 고향 오빠죠? 준이 오빠가 보내줬습니다. 그런데 이게 같은 생초콜릿 제품이라서 제가 맛을 각각 다른 걸 선택해서 받았어요. 하나는 초콜릿, 그리고 하나는 인절미 맛이거든요. 둘 다 기대하고 제가 논문 쓰다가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먹겠습니다. 그럼 사실 하루 순삭이겠죠?
<laughs> 선물 고맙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에서 몇 번 언급이 됐던 그분도 선물을 주셨는데 사실 저는 이 선물이 뭔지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11월부터 저한테 선물을 뭘 주고 싶다라고 계속 얘기를 해서 알고 있는 상태로 선물을 <laughs> 열어보겠습니다. 아, 편지를 써왔구나. 제가 생일날 삼행시를 지어오라고 했거든요. 제가 살까 말까 고민했던 지갑을 선물을 해줬어요. 그 외에도 저한테 기프티콘 보내주신 분들이 계셔서 한 분 한 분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임현채 PD님 커피 기프티콘 감사합니다. 정겨운 선배님 커피 기프티콘 감사합니다. 아, 요새 코로나 때문에 선배님 짐 운영이 좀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 핏플레이스 개인 PT와 그룹 PT 잘 봐주시는 곳이니까 청라 사시는 분들은 한 번쯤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랑 함께 역전 할머니 맥주 컨텐츠 찍는 김성진 PD님, 제가 제 채널에서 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저는 최근에 역전 할머니 맥주라는 브랜드 유튜브 채널에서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성진 PD님과도 이렇게 알고 있는데 커피 기프티콘 감사하고요. 여러분 역전 할머니 맥주에서 채채가 어떤 영상을 찍는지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JTBC에서 <laughs> 열일하고 있는 저희 고등학교 동창 현유도 커피 기프티콘 보내줬고요. 월드비전 황병욱 대리님께서도 저한테 아이스크림 기프티콘 보내주셨는데 진짜 저는 올해 코로나 때문에 우리 아이들하고 자주 못 본 게 너무 아쉽거든요. 대리님 언제든지 저 불러주시고 저는 월드비전에게 언제든지 따뜻한 마음을 나눌 자신 있습니다. 또 다이아TV에서 함께 일했던 노윤영 작가님도 커피 기프티콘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다이아TV의 최정호 파트장님께서도 커피 기프티콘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회사를 나갔음에도 이렇게 챙겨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제 고민도 나눌 수 있고 너무 편하고 좋은 준영 오빠, 박준영 오빠도 저한테 아이스크림 기프티콘 선물 주셨고요. 저희 마케팅 스터디 동료이자 동네 오빠쯤의 역할을 맡고 있는 우영 오빠도 커피 기프티콘 고맙습니다. 또 다른 마케팅 스터디 동료이자 그리고 약간 동네 언니 혹은 뭐 선배 정도의 역할을 맡고 있는 유진님도 커피 기프티콘 고맙고요. 또 생일이 12월 7일이었는데 한 12월 10일쯤에 야 맞다 너 어제 생일이었지? 아니다 엊그젠가? 하면서 기프티콘을 주고 생일을 뒤늦게나마라도 진짜 챙겨주는 마음이 너무 따뜻했던 우리 대학 동기 찬이도 커피 기프티콘 선물해줘서 고맙고요. 또 저랑 같이 MBC 강원 영동에서 리포터 동기로 활약하고 있었던 기한 오빠, 김기한 리포터도 생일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저는 29살 생일도 이렇게 재밌게 보내는 것 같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초 불어. 후! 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자신의 생일 축하합니다.